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여러분이 밀어주신 덕분에 구독자도 10,000명 이상 되었고, 그 다음에 조회수도 1000만 건 이상 되어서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고마운 마음 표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요, 왈츠 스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할게요. 우리말로 설명하면 바깥 스핀인데, 왈츠 스핀이 안 되는 원인을 제가 노하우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사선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왈츠 스핀 할 때는 로타리 크로스 1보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할 때 이 네 번째 발이 90도로 보면 안 돼요. 이렇게 10도로 더 꺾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 들어갈 때 이제 quarter turn이에요. 90도씩 턴이 되는데 이쪽 보고 하나, 둘, 셋 들어서 이때 네 번째 발이 90도가 아니라 여기서 100도, 10도로 더 꺾어야 돼요. 그래서 요 안으로 또 들어가서 회전을 만드는 거예요. 둘, 셋, 넷. 그래서 바깥에서 왈츠 스핀 한다고 하시면 이렇게 하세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오른쪽 회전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성들 데리고 이렇게 거꾸로 가게 되는 춤을 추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자 보세요. 로타리 크로스 하시고 그 다음에 quarter turn인데 왈츠 스핀을 하는데 하나, 둘, 셋, 요 네 번째 발이 10도 정도 회전이 두어야 여성한테 넘어. 그때 여성 여기 있어요. 둘. 자, 여성 여기로 지나가네. 이때 난 이렇게 비키고 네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파트너와 함께 왈츠 시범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왈츠 스핀에서 지그재그 홀드, 그 다음에 swivel, bounce, 2단 지그재그 요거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자, 첫 번째 그냥 왈츠 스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타리 크로스 하시고 둘, 셋, 넷 했어요. 그럼 제가 일로 넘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그럼 여성 넘어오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리버스로 쿵짝, 쿵짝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안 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서로 여성은 남자 뒤에 뭐가 있나 궁금해하고 남성은 여자 뒤에 뭐가 있나 궁금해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제 헤드를 잘 보세요. 자, 로타리 크로스 했어요. 그러면 여성 뒤에 뭐가 있나 이렇게 궁금해서 들어오는 이런 몸을 만드셔야 돼요. 이렇게 뒤에 뭐가 있나. 그런데 어떤 분들 보시면은 여성 얼굴을 쳐다봅니다. 자, 여성 얼굴을 보면 어떻게 돼요? 셋, 넷, 어떻게 돼? 넘어갈 수가 없어요. 여성이 여기 있어야 내가 들어가서 이렇게 회전을 만드는데 얼굴 있으면은 이거 뭐 어떻게 해? 회전 안 나와요. 이때 여러분 회전하고 나서 여성 얼굴 보이면 절대로 왈츠 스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왈츠 스핀에서 지그재그 홀드하는 방법. 자, 보세요. 로타리 크로스 했어요. 왈츠 스핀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긴 잡아놓고 상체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면은 왈츠 스핀 응용해서 지그재그로 홀드할 수 있는 거예요. 일단 로타리 크로스 하시고 왈츠 스핀 3개 하고 왼발로 밀어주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짝짝, 쿵짝, 쿵짝. 이렇게 하면은 왈츠 스핀하고 지그재그 홀드를 응용할 수 있고, 두 번째 왈츠 스핀 응용해서 swivel을 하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쿵쿵짝 쿵짝. 세 번째 왈츠 스핀 해갖고 바운스 하기. 로타리 크로스 하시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쿵쿵짝 쿵짝. 네 번째 로타리 크로스하고 왈츠 스핀에서 2단 지그재그 하기. 로타리 크로스 하시고 왈츠 스핀 한 다음에 토스 찍고 쿵쿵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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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짝 쿵짝. 이런 식으로 왈츠 스핀 오른쪽 회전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섞어서 지그재그 hold, swivel, bounce, 2단 지그재그 응용하시면은 여러분 훨씬 더 재밌는 브루스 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즐겁게 댄스 하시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사십시오. 감사합니다.